우선 <clears throat> 뽑기를 시작하기 전에 우선 여러분들한테 감사 말씀을 먼저 드려야 되는 게 아닌가. 제가 또 여러분들 덕분에 또 이렇게 게임하면서 과금도 이렇게 할 수 있게 된 것도, 이렇게 살고 있는 것도, 게임만 하면서 먹고 살 수 있는 것도 다들 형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이번 기회를 빌어서 그냥 감사 인사 한번 드리고 싶었어요. 예? 사실 뭐 안 쓰면 내 돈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제가 이렇게 게임에 과금하면서 놀고 먹고 살 수 있는 건 여러분들 덕분이 아닌가 감사하게 생각하고 뽑기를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즘에 생각하고 있는 나이트크로우 첫 번째 목표는 접기 전에 신화 한번 눌러보자였어. 신화를 한번 눌러보자. 그냥 뭐 사실 제가 여태까지 초창기 때부터 뽑기 한 횟수 대비 운빨은 좀 쓰레기였다고 보거든요. 그렇게 게임하면서 최종 목표는 그냥 신화를 뽑겠다가 아니라 신화를 한번 눌러보자 였어. 신화를 한번 눌러보자. 어쩌면 오늘 결과물에 따라서 가능할지도 모르겠다. 아니면 한 걸음 더 아, 가까워질 수도 있겠다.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고 마음을 좀 비우고 뽑기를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대충 뽑기 리스트를 정리해봤는데 십일 뽑이 삼백사십 개예요. 십일 뽑을 깡다이아로 우리가 초창기에 깡다이아 뽑기 한창 할 때 그때로 따지면 이것만 해도 육십팔만 다이아. 어? 네, 아무튼 가치만 따지고 본다면, 깡다이아 가치로 본다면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이상의 뽑기가 되지 않나. 대충 계산해보니까 영웅은 한 오십 마리 이상은 뜰 것 같고, 전설 천장은 지금 뭐 다섯 개 쌓여 있으니까 열 번 합성은 할 수, 무조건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뽑기를 할게요. 좀 긍정적으로, 좀 김칫국은 아니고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네, 뽑기를 좀 하고, 이제 합성해서 전설 나오는 마리수에 따라서 우리가 도전 각이 얼마나 열려있냐 요걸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래서 그리고 지령도 아직 안 켰거든요. 지령으로 획득하는 이런 뽑기권들도 조금 기대를 해볼 만합니다. 그리고 찬란한 쓰레기도 여기에서 이렇게 하고, 근데 이 정도 개수면 자연산 전설도 한번 기대를 해볼 만도 한 것 같아요. 자연산 전설도 좀 기대를 해볼 만하지 않을까. 확정으로 주는 애들 먼저 털고 나서 나머지들 털기, 털기 시작할게요. 자, 가봅시다. 좀 개수가 좀 잘 나왔으면 좋겠다잉. 자, 그 다음에 영웅 확정부터 털고. 어, 잠깐만. 방금 당나귀 아니었냐? 방금 당나귀 아니었어? 자, 그리고 영웅에서 전설인데 여기는 영웅이라고 봐야지. 근데 또 운빨 전망게임이라고 해서 또 전설이 나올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요즘에 생각보다 런이 좋아요. 오케이. 어, 잠깐만. 당나귀.
쎄하다. 영웅일 거야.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게 마흔아홉 발이니까 그래도 요즘 확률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 한 번 까면은 영웅이 한 여덟 개 중에서 영웅 한 세네 개씩 나오고 그런 사람도 꽤 많았거든요. 요즘에는 여기서 거의 안 준다고들 하시더라고. 여기는 그냥 바로 결과 보기 누를게요. 오! 하나? 나쁘지 않아? 두 번째. 까비. 다섯 번당 하나씩만 나와라. 그 이상 바라지도 않아. 두 번. 오케이. 오, 영웅 그래도 잘 나오는데? 두 개 나왔죠? 자, 하나. 나오면 초기화야. 두 번. 세 번. 네 번. 여기서 하나만. 땅! 다섯 번당 하나는 아닌가? 근데 지금 여태 찬란한 이거 희귀 뽑기권 여기에서 지금 영웅 두 마리 나온 거면은 좀 잘 나온 것 같기도 하거든요? 두 마리 나왔지. 근데 이게 맞는 것 같아. 요즘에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땐 진짜 잘 나왔는데 이게 얘네가 자꾸 패키지를 끼워 팔면서 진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영웅 한 마리씩만 좀 잘 건지면 좋을 것 같은데. 아씨, 여기는 좀 내려놔야 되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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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나? 스물여섯 발. 야, 거의 그냥 열 장당 하나 보는 게 맞을 수도 있겠다. 오. 이 방은 아닌가 봐. 길이 한번 해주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오케이. 아, 당나귀. 괜찮아. 이럴 땐 당나귀도 소중하다. 이럴 땐 당나귀도 소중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요번에 안 나오면 길이. 제발. 자, 근데 여기에서 우리 몇 개 나왔지? 세 개 나온 건가? 세 개? 여기서 세 개? 갑니다. 한 번, 두 번. 길이 한 번 다시. 다섯 번씩 가면 되겠다. 열 개 남았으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길이 한 번. 오! 영 하나.
영웅 이 방에서 영웅 하나 뽑았으니까 길이 한번. 여기서 딱! 딱! 오, 나이스. 마지막 버저비터 한 번 더. 근데 마지막에 좀 영웅이 잘 꽂힌 것 같다? 제발. 까비. 지금 여기서 그러면 다섯 마리 뽑았나요? 다섯 마리. 희귀 여기에서 다섯 개 나왔어. 영웅 다섯 개. 합성은 아직 안 했고 요거는 마지막에 할게. 제 합성 거는. 자, 이제 찬란한 쓰레기 갑니다. 사실 기대값은, 제가 기대하는 기대값은 일흔두 개였으니까 일흔두 개면 그래도 영웅 두 마리? 좋아. 형들 죄송해요. 오늘 깔 거 많은데 족밥처럼 뽑기해서 죄송한데요. 한 장 한 장 좀 볼게요. 형들 진짜 잘 뽑고 싶어. 왔어. 시작이 좋다. 자, 근데 야, 여기에서 전설이 뜰 수도 있는 거잖아. 까비. 어, 당나귀 개새끼. 한 장 더 있다. 오케이. 그래도 시작부터 영 하나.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왔어. 갔어. 사실 찬란한 쓰레기는 고급부터 나오니까 합성 재료를 모은다 생각하고 그냥 좀 마음 비우고 까는 게 맞는 것 같아. 또, 또 당나귀네? 예순두 발. 시작부터 하나 뽑았으니까 마음은 편해졌고, 지금 남은 개수면은 그래도 영 두 마리 더 조금 기대해볼 만하지 않을까? 영 두 마리? 영 두 마리? 영웅 두 마리? 오케이, 왔어. 아, 아, 아. 자, 오십 발 남았어요. 아, 또 희귀. 아, 근데 이거 진짜 찬란한 쓰레기는 그냥 합성 재료를 모은다 생각해야 되는 것 같아. 일반 뽑기보다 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일반 뽑기보다. 야, 오늘 합성할 것도 진짜 많겠다. 왔어? 시작부터 자연사 전설 한 마리만 딱 뽑고 시작하면 마음이 너무 편해질 것 같은데. 아, 까비. 어이씨. 아, 나 오늘, 여러분들 좀 불안한데요? 저 오늘 왜 이렇게 불안하죠? 또 당락이네? 항상 요 최, 최근이 아니라 옛날 영상부터 뽑기 영상 보시면은 망한 영상들은 다 당나귀 엔딩이었어. 어, 오늘 좀 불안하다. 의심하게 안 했으면 좋겠다. 두 개. 하나만 더 뽑자. 영웅 한 마리만.
희귀. 한 마리만 더 뽑고 싶은데. 한 마리만. 한 마리만 더. 세 발. 이 정도면 하나는 오겠지. 어, 갔어? 자연산 전설은 보기 힘든 거냐? 오, 또 삼, 세 개. 근데 사실 이 찬란한 쓰레기가 웬만하면 눌렀을 때 빨간 카드가 나와야 돼. 웬만하면 나와야 돼요. 이거 진짜 안 나온 거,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아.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자연산 하나만. 자연산 하나 뽑으면은 진짜 마음이 너무 편해진다. 번개. 아, 까비. 쌍란. 좌딱, 우딱. 자, 여덟 발 남았고요. 쌍란, 좌딱, 우딱. 오케이, 오늘은 좌, 좌 왼쪽 먼저 안 간다. 오른쪽부터 가자. 세 발. 우. 마지막. 오케이. 자, 그러면 요번에 찬란한 저기 쓰레기에서 몇 개 나왔죠, 형들? 세 개 나왔나요? 세 개? 네 개인가? 세 개인가? 자, 지령도 받을 거 좀 받아주고, 여기서 영웅 한 마리 추가해주고. 자, 이제 본게임 갑니다. 여기가 진짜야. 삼백사십 발. 하, 여기에서 자연산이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다. 자, 그럼 어차피 많으니까 이백오십 개 남을 때까지는 연타로 갈게요. 이백오십 개 남을 때까지 갑니다. 출발합니다. 시원하게 가자. 희귀 세 개째, 네 개째. 이거 쇠뻑으로 진짜 자연산 전설 하나만 꽂아주세요. 어, 가서. 오, 영 하나, 영 두 개, 영 연타. 좋다잉. 여기서 뜬금없이 전설 하나만 딱 꽂히면 되는데. 전설 하나만요. 전설 하나만요.
영웅 세 개. 당나귀 좋아. 야, 오늘 당나귀 런이 좋다. 영삼. 아, 까비. 희귀도 좀 잘 나오고 있는 것 같고 빨간 카드도 좀 잘 보이는 것 같긴 한 것 같은데 그 소리 하자마자 빨간 카드가 안 보이네. 까비. 그래도 기대값은 넘어갔어. 왜냐면 제가 기대한 이 석양 뽑기 십일 뽑 사십 개당 영웅 하나 보, 보거든요. 지금 백 개 까서 구십 개 까서 지금 영웅 세 마리 먹은 거 아니야? 자, 이제는 우리식 뽑기 하자. 기우제 뽑기. 제발요. 제발 하나만 주세요. 제발요. <laughs> 선생님, 하나만 주십시오. 하나만요. 뭔가 안 나온다. 조진 것 같다. 어, 왔어? 아, 갔어? 야, 근데 이 그래픽 쪼가리 이렇게 너무 쫄아 있는 거 아니야, 우리? 너무 절어 있다. 백사십 개까지 우선은 해보자. 백사십 개까지는. 야, 그래도 개수가 많으니까 이렇게 저러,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재미는 있다잉? 왔어? 그렇지.
전설업.
아, 감사합니다, 형님. 번개 한 번만! 번개 한 번만요! 아, 당나귀 개이새끼야. 하, 너무 불안하다. 당나귀 보면은 약간 나 보는 것 같아. 쓸데없이 해맑아. 어? <laughs> 쓸데없이 해맑아. 제발. 자연산 한번 보여, 보고 싶다. 자연산. 사실 이 정도 뽑기 양이면 진짜 자연산 한번 나올 법도 하지 않아요?
아, 까비. 오랜만에 들어온 빨간 카드였는데. 연타? 왔어? 하, 왔어 왔어 왔어. 자, 번개 한 번만! 번개 한 번만요! 한 번만요! 아, 까비. 아이 개새끼 이거. 아, 아 대가리 아파. 너 덕분에 두 개 뽑은 거다. 나기야 고맙다. 왔어? 야, 잘 나온다잉? 역시 우리 기우제인가? 기우제란 뭐냐? 비가 올 때까지 제사를 지내는 거야. 전설, 번개, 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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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어, 하이 메시 왔어요? 아, 까비. 벌써 세 마리지. 야, 기우제식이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다. 기우제식. 아, 근데 자연산 노릴만한 개수인 것 같긴 한데, 사실 자연산에서 전설 안 나와버리면 우리 조금 기대치가 많이 떨어지거든요. 신화 도전에 너무 멀어져. 카드가 안 나온다? 방 한번 갈아탈까? 왔어? 빨간 카드가 그렇지. 형 합성할 때 당나귀 부정타니까 돌리고 뽑자. 재숨소리 좀 그만하고 차라리 그럴 바에 돈을 갖다 버릴게. 어? 야, 근데 빨간 카드가 안 나온다? 어? 왔어? 쌍난? 하, 이제, 이제, 이제 뭐 하나 좀 꽂히겠지? 센터. 다시 흐름이 좋아졌다. 흐름이 나에게로? 왔어? 갔어? 하, 마음이 급해진다. 우딱, 좌딱. <clears throat> 하나만 더. 더.
트렌드에 맞춰가야 되나봐. 그냥 조금 기대를 좀 내려놓고. 음... 근데 좀 나는 십일 뽑이랑 여러가지 뽑기 그런 거 보고 좀 기대는 하긴 했거든요. 어떤 기대를 했냐면 자연산 한 마리 정도는 보여주지 않을까. 어? 오케이, 영웅. 자연산 한 마리 정도는 보여주지 않을까 했는데 쉽지 않네. 오, 영웅. 영웅 연타 좋네. 이 석양 십일 뽑 개수가 다이아로 따지면 형들 육십, 뭐야. 이걸 쫓아내네? 지들이 길이를 해버리네? 어, 잠깐만, 리모컨? 격전지에 너무 오래 서 있었나 보다. <laughs> 오, 영웅 좋아요. 자, 사십 발 남았으니까 영웅 한 마리만 좀 추가해보자. 사십 발 남았으니까 영웅 한 마리만 좀 추가해보고. 사실 전설 바라기에는 이제 좀 개수가 몇 개 안 남지 않았나. 합성에서라도 좀 잘 붙길 바래보자. 합성에서. 합성에서. 자, 열다섯 발. 안 나오겠지? 야, 자연산 전설은 진짜 보기 힘들다. 자연산과 나랑은 좀 사대가 안 맞나봐. 자, 뽑기는 끝. 자, 그러면 합성도 다시 월격 들어가서 하자. 자연산을 못 보네. 자, 그럼 뽑기 우리 일곱 마리, 여덟, 아홉 마리 나왔나요? 아홉 마리? 정확하네, 기대가. 그죠? 아홉 마리 나왔죠? 자, 합성 들어가 봅시다. 뽑기가 망하니까 합성이 잘 된다. 바로 갈게요. 뜸 안 들이고.